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더 좋나요? 지금 교환할 수 있는 게 거미 어금니 바늘. 활은 안 되네. 활이 없네. 대검은 안 쓸 거고. 아, 야야야.
Come again, if you please.
감시자는 패링용. 막을 때 종소리 나요. 아, 나 패링은 어차피 안 하니까. 저는 지금 이거 마음에 들어요. 파수병의 방패. 이거 그냥 쭉 갑시다. 자, 그러면 필요 없는 것들은 다 먹읍시다.
What do you...
그냥. 가시 달린 대검. 가시 달린 대검. 거울기사의 소울. 거울기사, 왕좌, 왕자수호, 왕자 감시자, 공작, 공작, 왕좌하고 공작 다 팔고, 거울 팔고, 벨스테드 팔고, 저 기량, 아, <clears throat> 만능 타워 실드가 사야 돼요. 대검은 사야 돼요. 감시자의 수호 대검 되게 좋아요. 감시자의 수호 대검. 어? 감시자 대검인데? 아, 감시자 수호 대검, 수호자 대검 이 두 개가 좋다고요? 난 직검하고 방패 그냥 그걸로 갈 거니까 팔면 돼 그냥. 아, 야야야, 놀래라.
If you please.
깜짝 놀래라. 자, 나는 그러면 소울을 먹고 레벨을 올리겠어. 용기병 모르겠고, 스켈레톤 모르겠고, 용철대만 모르겠고, 공작 먹고. <clears throat> 오, 25,000. 썩은 자? 썩은 자가 뭘 주지? 거울 필요 없죠. 그쵸. 태양의 직검을 작업을 해야 되는데 너무 오래 걸리니까 방송에서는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이요, 좋아. 왕좌의 수호자, 왕자의 감시자, 나샹드라. 또 뭐가 있지?
Do you have?
내가 뭔가 놓친 것 같은데? 아, 썩은 자도 필요 없구나. 썩은 자, 잠자는 용, 추악한 셀레나, 도끼창 필요 없고, 낫 필요 없고, 성령 필요 없고, 활, 아, 활. 아, 나샹드라로 활 바꿀 수 있구나. 아, 근데 이게 부족하네. 갈망할.
아, 신앙이 부족하네. 신앙이 18이나 필요해?
Come again, if you please.
신앙이 용의 소울 먹었어요? 아, 글쎄요. 주박자의 대형 방패, 용의 소울 다 먹었을걸요 아마? 용기병의 소울 있고요. 스켈레톤, 용철, 썩은 자 거인, 나샹드라, 잠자는, 추악한 엘레나 이렇게밖에 없어요. 다 먹은 것 같아. 용기병은 활리슨. 아, 신앙을 찍으면 되나? 지금 신앙이 몇인지 볼까요? 너무 많으면 신앙이 지금 내가 몇이냐? 신앙. 여기서 보는 게 아닌가? 10. 아, 신앙이 5인데? 나중에 찍지 뭐. 일단 활은 그냥 사냥꾼 흑궁이 제일 나아요.
What do you desire?
활캐 하실 거 아니면. 아, 그래요? 사냥꾼의 흑궁은 어떻게 구하는지는 제가 나중에 한번 검색해 볼게요. <laughs> 아, 용철대검. 용철대검? 용철대검이 있었나? 용철대검이 없는데? 나샹드라가 3개 중에 하나 선택할 수 있네. 그래도 마지막 보스니까 좀 놔두자. 추악한 헬레나 소울은 필요 없으니까 먹고, 잠자는 용도 먹고, 썩은 자도 먹고. 오케이.
Come again, if you please.
아, 그래요? 용기병 먹고. 그럼 용기병도 먹자 그냥. 필요 없으니까. 어차피 활은 나 화살캐 할 거 아니니까. 썩은 자 먹고, 그 다음에 나샹드라 나샹드라 잠자는 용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추악한 헬레나 먹고. 나샹드라 먹을까? 별로 의미 없는 거긴 한데.
What do you...
아, 상점이 아니라 교환. 나샹드라. 그래, 나샹드라 먹자 그냥.
Come again, if you please you.
오케이. 나샹드라 먹자. 레벨 올리는 게 더 좋지.
오케이. 거인의 왕하고 여기서 얻을 게 있나요? 스켈레톤 왕하고 용철 데몬하고 일단 혹시 모르니까 놔두자. 오케이. 좋아. 자, 레벨 업하러 갑시다. 나는 무기 데미지 좀 올리고 싶어서 기량을 좀 많이 올릴까 생각 중이에요. 너무 한쪽에 올인하면 안 좋은가? 지금 내가 근력. 근력이 B등급이구나. 기량이 A등급이고. 이게 왜 빨간색이지? 저주내성 가면요? 아니요, 안 먹었어요. 이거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지금 맨슬레이어 보면 왼쪽에 근력의 보정치에 빨간색 불 들어왔잖아요. 이거 왜 이런 거예요? 설명이 없네. 이거 저번에 빨간색 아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닌가? 근력이 너무 부족한 건가? 뭐지? 빨간색이지? 스탯 때문에 그래요? 스탯이 왜?
Bearer.
스탯이 왜? 근력이 일단 지구력을 하나만 더 올릴까? 아니야. 지구력 됐고 기량을 완전히 다 올인합시다. 데미지가 많이 올라가겠지? 아, 스탯이 너무 높아서 이러면 무기 데미지가 좀 올라가겠죠? 아! 오케이. 됐어. 됐어. 아, 맞다. 나 그거 해야 되는데. 연계직검. 아! 나 바본가 봐. 연계직검 얻어놓고. 아, 이것도 기량이 필요하구나. 이건 뭐지? 어둠. 어둠. 오케이.
I knew.
강화한다. 연기의 검, 용혈의 대검? 이게 언제 들어왔지? 일단 강화를 합시다. 소울이 부족하네. 소울이 부족하네.
I'll be around if you make it back.
소울이 부족하네. 그냥 먹어. <laughs> 이거 먹어, 먹어. 괜찮아, 괜찮아. 먹어, 먹어, 먹어. 맛있게 먹어. 파괴할 뻔했어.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그렇지. 오, 4만이네, 이거는.
You again?
오케이.
Can't you see that I'm...
강화한다. 연기의 검. 몇 가지 강화할 수 있나? 어? 강화 끝났나? 아, 큰 쐐기석 3개씩. 3개, 오케이. 오케이. 쐐기석 덩어리. 쐐기석 덩어리. 오케이, good. Nice. 좋아.
I'll be around if you make it back.
보스 소울로 교환한 장비는 5강까지. 아, 그래요? 그럼 이제 나는 맨슬레이어에서 연기의 검으로. 근데 이거 연기의 검이 기량이 S그레이드구나. 훨씬 좋은데 그럼? 근데 왜 빨간색일까? 아니구나, 아니구나. 좋아. 자, 연기의 검으로 바꿨습니다. 드디어. 아, 이 화살. 오케이. 오, 디자인이 별로다. <laughs> 디자인이 그닥 그렇게 좋은 것 같지가 않아. 140. 데미지가 별로 안 좋은데? 기분 탓인가? 보정치가, 예. 보정치가 높아서. 오케이. 자, 레벨 하나 더.
Bearer of until hope has fully withered.
아, 우석 사자 그냥. 우석 사자, 우석.
아니.
아이템을 산다. 우석을 산다.
나머지는 좀 아껴뒀다가, 자, 다음 보스로 이동합시다. DLC2의 두 번째 보스 중심부로 가서 붉은 용철, 푸른 용철 쌍수 코스프레 하라고요? <laughs> 자, 아까는 여기가 방금 내가 잡았던 보스 가는 곳이고, 그럼 이쪽으로 가면 되나? 여기 문이 잠겨 있다. 여기로 가면 되겠죠? 자, 올라가 봅시다. 도착했네요. 여기 많이 봤던 곳 같은데? 기분 탓인가? 화토풀, 어? 화토풀이 있네? 뭐지? 아, 여기, 아, 저번에 왔던 곳이네. 맞네. 아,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서 그냥 오긴 왔는데 다시 가서 쐐기요? 아, 예, 쐐기 2개 남았죠. 가다가 찍으면 되지 뭐. 다시 중심부로. 여기 아니에요? <laughs> 아, 길 너무 어려워 진짜. <clears throat> 여기서 엘리베이터에서 가면 먹어요? 어디 어디? 내려가는 엘리베이터로. 자, 시간차가 있으니까 좀 기다릴게요. 여기로 가면 되나? 잠겨있다. 아, 저쪽에 가는 길이 있네. 아, 여기는 싸워볼까? 어이구. 시작하자마자. 아이고. 아이고. 내 14,000 소울. 침입하지 말아요. <clears throat> 아, 총 4마리 나와요? 아, 이 소울 찾으러 가야 돼. 이거를 소울부터, 일단 소울부터. 자, 이번엔 잘할게요. 데미지가 몇 나왔지 방금? 이거 뭐야? 아, 4마리. 아, 안으로 들어와서 여기서 폭발시키. 아, 내가 당했네. 오케이. 안 되겠다. 싸우자. 오케이. 아하. 아우. 발로 밟네. 오케이. 아, 야. 오케이. 아! 와. 세 번 때릴 줄 몰랐다, 진짜. 세 마리예요? 세 마리? 하하. 갑시다. 얘네를 어떻게 이용해서 쟤네를 한 번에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소울부터 먹고. 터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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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되네. 아, 들어오네? 아, 지금이 기회인데.
얘는 여기서는 힘도 못 쓸, 아, 오케이. 아, 오케이. Nice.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는 건가 지금 이게? 별로 안 들어간다는 기분이 드는데. 아우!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그렇지. 아이템, 아이템, 아이템. 아이템. 오케이. 얘도 이쪽으로 유인해서 잡을까요? 아하. 오케이. 오케이. 아, 뜨거워, 뜨거워. 안 돼! 와, 이거 제대로 맞았다. 아하. 안 돼! Nice 타이밍. 아하. 아. 뜨거워라. 아, 뜨거워라. 뜨겁다. 한 번 더. 그렇지. 오케이. 기력 관리 잘하고. 오케이. 아, 약 먹고. 안 돼! 아, 약 먹자마자. 아, 한 대, 한 대, 한 대. 그렇지. Good. 한 마리가 더 나올 텐데. 여기에 열쇠가 있다는 거죠? 이것들 중에 하나. 소울이다. 오케이. 신앙의 힘이 담긴 메이스가 필요해요. <laughs> 인간 조각상. 오케이. 아, 나온다. 세 마리네. 오우. 파워가 그냥. 오케이.
아, 이걸 맞네. 아, 너무 늦었어 내가. 아, 오케이. 지금 그렇지. 아, 야야야야. 둘, 아, 세 번. 그렇지. 약 먹고. 하나, 둘, 아, 세 번. 다시 약 먹고. 다시. 하나, 하나, 둘, 하나, 한 번. 오케이. 아, 뜨거. 하나. 오, 야, 오, 나이스. 나이스 타이밍. 아, 야. 와우. 좀 하는데. 그렇지. 그렇지. Good. 아, 얘가 들고 있는 무기요. 이거 아까 내가 얻었는데. 여기, 이거. 용철망치. 용철망치. 보여드릴까요? 짜잔. 닭다리. 닭다리. 붕. 붕. <laughs> 너무 웃긴 것 같아, 이거. 닭다리. 탑의 열쇠. 아, 여기 이게 열쇠구나. 이거 다음에 왼쪽 강공격 버튼. 치킨 드실래요? <laughs> 치킨 드실래요? 붕. 왼쪽 강공 버튼 눌러보라고요? 왼쪽 강공? 아, 이거, 오! <laughs> 이거 뭐야? 아, 귀여워. <laughs> 붕붕붕. <laughs> 아, 귀여워. 네, 치킨 사주세요. 치킨 먹고 싶다.